친구들 안녕! 위쥬 채널의 위쥬 언니예요. 오늘 위쥬 언니랑 함께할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백현규입니다.
모두 반가워요. 오랜만에 랜덤 강의로 돌아왔는데 저번에 했던 산리오 마이네임 키링 기억하시나요? 오랜만에 돌아온 랜덤 강의인 만큼 여러분들이 푹 빠져있는 짠! 로블록스 시리즈 랜덤 깡을 갖고 왔어요.
와!
혹시 친구들 레인보우 프렌즈 중에 좋아하는 캐릭터 있어요?
저 레드 갖고 싶어요.
저도 레드요.
너도 나처럼 흉측한 괴물이 돼버릴 거야.
와, 레드가 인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한번 레드가 나올지 같이 한번 까보러 가볼까요? 다 같이 go! 이렇게 30개의 레인보우 프렌즈 랜덤깡을 갖고 왔는데요. 저희가 하나, 둘, 세 명이니까 10개씩 뜯어볼게요. 헉, 우와!
제대로 된 블루다.
짜잔! 블루예요. 여기 카드도 3개가 들어있는데 우와!
내가 좋아하는 레드다.
헉, 레드! 헉, 좋아하는 레드도 나왔어요. 이제 형구도 한번 까볼까요?
전 핑크가 나왔어요.
우와, 핑크가 유일한 여자 캐릭터래요. 여기 20종이 들어있다고 하니까 다 뽑을 수 있을지 같이 뽑아볼까요?
네.
네.
짜잔.
이번엔 블루 핑크색이 나왔어요.
저는 이번에는 핑크가 나왔어요.
중복 나왔어.
어? 중복이네요, 둘이.
뭐지?
나 초록색 나왔다, 블루.
우와, 얘 뭐예요?
레드다!
친구들이 뽑고 싶었던 레드 제가 뽑았어요. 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는데 뭐 나올 것 같아요?
레드야, 레드.
퍼플이요.
한번 같이 까볼까요? 하나, 둘, 셋! 과연 레드 나왔어요?
오! 레드 나왔다!
헐!
저 퍼플 또 나왔어요.
위즈언니 이거 나왔는데.
나 레드 나왔다.
혹시 원하던 레드가 나왔는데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레드는 박사 옷 가운을 입고 있어요.
우와, 진짜 멋있네요. 그럼 우리 준우는요?
저는 레드 카드예요. 레드 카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이에요.
진짜요? 위즈 언니는 여기 안에 있는 옐로우 블루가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카드가 2장밖에 없는 이 캐릭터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오늘 로블록스 랜덤깡을 해봤는데 다들 어땠어요?
저는 로블록스 게임을 평소에 하는데 오늘 로블록스 랜덤깡을 해봐서 재밌었어요.
와, 진짜요? 우리 준우는요?
저는 10개의 피규어를 학교에 가서 친구들한테 나눠주고 싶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위즈 언니도 같이 랜덤깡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수고 많았어요.
안녕!